오늘은 이제 그거죠. 역시나 똑같아요. <laughs> 맨날 하는 롤이죠. 그래서 이제 오늘 그렇게 재미는 없었어요. 그렇게까지 이제 대단한 재미는 없는데 그냥 이긴 경기니까 그냥 플레이하는 걸 이제 녹화했어요. 보실 분은 보시겠죠? 그래서 대충 녹화했는데 오늘은 좀 다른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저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음식을 먹으면서 오물거리면서 방송을 이제 방송에 나오겠죠? <laughs> 속이 요즘 안 좋아서 미역국을 먹으면서 이제 보겠습니다. 그래서 잡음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많죠, 잡음이. 근데 먹고 사는 거니까, 그쵸? 방송 보는 거는 방송 보는 거고 먹는 건 먹는 거니까, 그쵸? 예, 죽을 것 같으네. 그냥 도망갔어야 되는데 여기가 또 개겼겠죠. <laughs> 저거 에너지 먹고 또 한 번 딱 개기려고 하다 으액 하더니 <laughs> 죽었나봐. 저거. 저거 네, 축지법을 쓰죠. 점멸을 쓰기 때문에 절대로 저렇게 하면 안 돼요. 초반에는 저 점멸을 100% 쓰거든요. 저도 이제 많이 당해봐서 <laughs> 많이 당해본 자가 알죠. 그래서 당해봐서 이제 저는 진이었어요. 서브 진인데 서브 진이 좀 매력이 있어요. 원래 진이 원딜이 아니라, 원딜이긴 원딜인데 서브 원딜 같은 느낌이에요. 알기 쉽게. 잡았네. 그래서 탈리아가 잘했어요. 원래 탈리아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 안 하는데 탈리아 잘하더라고요. 탈리아 못하면 진짜로 별로거든요. 아군한테 <laughs> 적이 되는 챔프예요. <laughs> 왜냐면 궁이 좀 특이해서 길을 막거든요. 그래서 잘못 길을 막으면 이제 죽는 거지. 얘도 잘했고 죽겠다 잘못하면. 탈리아가 잘 왔네. 야, 이렇게 잘했구만. 와, 얘 미드까지 오고. 예, 잘했네요. 저희 서브는 잘 못했어요. 제가 특히 못했어요. 그쵸?
이 미역국은 햇반에서 파는 건데 미역국하고 햇반을 같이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. 그러니까 미역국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역국을 먹고 싶은데 햇반을 못 만들어 먹잖아요. 귀찮으니까. 그런 사람들 위해서 잘 만든 거죠. 마이크에 음식 들어갈까봐. 이제 교전이 항상 그렇죠. 왔다리 갔다리 빨리 돌리겠습니다. <laughs> 쫓아가는 <laughs> 잡으려고. 잡으려고 그냥. 서브에서도 아까운 장면들이 한두 개가 있었어요. 못 잡고 제가 반대로 죽고 <laughs> 있고 막. 여기 불치가 좀 못했어요. 다행히. 상대편이 못하면 다행이고 잘하면 안 되죠. <laughs> 우리 편이 지니까. 근데 원래는 상대편이 잘하는 상태에서 이제 이겨야 제맛이죠. 이렇게 해서 잡을 뻔했는데 못 잡았어요. 결국. 이제 에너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잡았구나. 제가 하나 이제 럭키 하나 잡은 장면입니다. 이거는 기본이죠. 그냥 잡을 수 있는 장면이니까 어렵게 해서 잡는 게 아니라 그냥 갔다가 딱 에너지 없으니까 쳤으니까, 그쵸? 죽었네. 복수당했네, 복수. 어쩔 수 없죠. 쟤네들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. <laughs> 이게 한동안 교전이 없었죠? 그래서 빨간 팀에서 많이 죽였겠죠? 저기 표시가 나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약간 암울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죽었잖아요, 많이. 그래서 암울했는데 어떻게 이겼어요? <laughs> 보면 오히려 빨간 팀이 더 좋았네, 성적은.
저희는 이제 핵펀치를 숨기고 있었죠. 이렇게 쟤네들 막 죽이고 흉흉장구하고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파워를 모으고 있어서 <laughs> 알기 쉽게 잠재된 파워, 그런 팀이 있잖아요. 후반에 이제 약간만 숨통이 저거 하면 얘네들이 이렇게 방심한 거지. 저 죽이고 막 저 죽였어요. 이렇게 해서 저렇게 죽이고 이렇게 죽이고 겨우 하나 죽이고 이렇게 죽고 이렇게 해서 약간 저희를 이제 우습게 본 거죠. 상대편이. 항상 상대를 우습게 보면 가장 위험해요. 그쵸? 이상한 소리 내네. <laughs> 기능키를 눌렀나봐요. 예. 예, 그래도 얘가 중간에서 잘 해줬어요. 저렇게. 저걸 못, 이제 처리를 했으면 아주 골치가 아프죠. 쟤는 이제 계속 성장하니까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.
<laughs> 도망가는 것 봐. 귀엽죠? 빵. 넘어지지 마라. 잡았네. <laughs> 제가 죽었어요, 초반에. 진이 이제 약한 진이라서 <laughs> 못하는 진. 이제 많으니까 공격과 방어 이제 중국이 많으니까 천천히 하고, 아까는 많이 없었죠? 핑계. <laughs> 저희 편이 많이 죽었으니까 <laughs> 죽이는 것만 해야죠. 이렇게 해서 쐈는데 안 나갔어. 진이 아까 그 장면에서 제가 죽고서는 쐈잖아요. 근데 안 들어가더라고요, 제시가. 아무래도 진이 타격이 느리니까 탁 하고 동작을 탁 해서 딱 쏘고더라고요. 안 나갔어요. 잘했네.
넘어지지 마라. 제가 좀 잘 못했어요. 쓸데없이 저걸 쓰고 딱 저걸 써서 딱 킬 내야 되는데 저렇게 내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훌륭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소용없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잡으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킬 내라고 그냥 냅뒀는데 저희 편 <laughs> 죽은 거야. 한 번 더 썼으면 되는데 제가 서브시니까 킬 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킬 안 냈더니 그냥 킬 내래요. 그래 <laughs> 그 다음부터 다 먹었어요.
파랑 팀의 포탑이
그러니까 아군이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그 킬 문제 때문에 게임을 그만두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킬을 서브시 내는 게 바람직하지 않고 심지어는 서브시 아닌데도 킬 내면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<laughs> 그냥 내비나 둬야 돼요. 웬만하면 킬을 안 먹는 쪽으로. 또 죽으려고. 네, 저 불치 못 잡았어요. 그러실 것 같은데. 잡았네, 다행히. 제가 안 먹고 어디서 도망가던데. 얘인가? 에헤헤. <laughs> 쫓아가기. 이렇게 쓸데없이 막 궁 쓰죠? 저 아까운 궁을. 아, 타고 도망가려고 했었나 보다. 저거 타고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. 그거 하려고 했었나봐요. 그래도 얘도 잘했네요. 그나마. 완전히 못한 건 아니네요. 제가 만든 종소리입니다. 하드디스크로 만들었어요. 소리 나시죠? 아, 저기 하필 저기 딱 들어가 버렸어. 잘 잡았어요. 그래도. 못 잡았나? 잡았을 것 같은데? 못 잡았나 보다.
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딴 거에 헷갈리죠. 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. 역시 국물 맛이 끝내줘요. <laughs> 여기서 잡아서 잡았다고 생각하는구나. 내가 잡았죠? 집에 안 가면 죽는 거지. 저 죽이려고. <laughs> 그러니까 쉽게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딱 끌려서 그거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, 끌려서 그걸 제대로 안 맞아서, 끌린 다음에 딱 치는 게 있는데 그거 치고서 맞으면 죽어요. 에너지 많아도. 원딜이니까. 원딜형 서브시잖아요. 제 스펠이 재밌게 들었어요. 스펠 말고도, 아이템이랑, 아이템 뭐라고 해야 되나? 특성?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특성을 재밌게 골랐어요. 그래서 이상하게 골라서 잘 됐네요. 그래서 진은 오늘 샀어요. 그래서 로테이션 챔프로 해서 나와서 그냥 우연히 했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샀는데 이겼어요. 그래서 기념이죠. 재밌으니까. 거의 다 먹었는데, 아, 더라. 역시 저는 장비가 좋지를 못해서 <laughs> 장비가 이제 가정용 장비죠. 딴 사람들은 이제 유명하니까 저도 이제 유명해지면 그런 장비 쓰겠죠. 아유, 저걸 못 맞췄네. 맞춰줬어야 되는데, 그쵸? 이겨라! 아유, 아깝다. 저거 못 잡았어요. 저거 끝내. 이렇게 아깝게. 다 도망치고. 이게 미역국에다가 기름까지 넣어서 기름 맛도 약간 나요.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원래 미역국에 참기름 같은 게 들어가거든요. 그것까지 이제 잘 표현한 거죠.
여기 이제 고기가 들어가면 이제 진짜 백이죠. <laughs> 이제 사람들이 그냥 보통 평균적으로 먹는 미역국이죠. 흘렸다. 응? 어디 흘렸지? 기계 흘린 거 아니야? 없다. 음식은 다 먹고 이제 감상만 남았네요. 예, 자꾸 여기서부터 이제부터 달라졌어요. 이제부터 여기 보면 점수가 얘네 더 높았잖아요. 근데 이제부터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. 이거 잡고서는 넘어지지 마라. 제가 죽었네요. <laughs> 상관이 없는 게 많이 죽여서 이거 여기서 야소만 얘를 못 죽였어. 아쉽게. 그래도 두 명 죽이고 죽었으니까 충분하죠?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고 쟤네들 이제 포기하고 끝나요. 아우, 덥다. 진짜 여름은 더워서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겨울보단 나아. 겨울에는 이제 저거 하잖아. 추우니까 껴입어야 되니까 그게 싫어요. <laughs> 껴입는 거 너무 불편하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, 그쵸? 난방비도 많이 들잖아. 그쵸? 이제 말하다 보면 말하다 보니 다 끝났네요. 별 이렇게 재밌는 장면은 없었죠? 없었지만 그냥 재미로. <laughs> 빵, 빵, 빵. 아유, 아까워라. 저 맞췄어야 되는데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두 대 맞으면 정상이야. <laughs> 그게 정상이래. 저는 그래서 이제 두 대 맞는 게 정상인 줄 알았어요. 그때 알았더니 자기를 재량껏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죽여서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죠? 이제 완전히 이제 <laughs> 쟤는 거구의 괴물이 됐고 확실히 달라졌어요. 느낌이.
와도 소용없죠. 제가 레벨 벌써 14인데. 예전에 그 저기 아니죠? 뭐야 이름이 생각나. 예, 나르가 아니죠? 근데 죽어요. 끝까지 쫓아가다가 죽어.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래? <laughs> 왜 그래 쫓아가냐고. 어쩔 수 없죠. 근데 열받으니까 죽으니까 사람이잖아요. 파.
빨강 팀의 포탑이
우와. 나르는 절대 쫓아가는 게 아닌데 웬만해서는 죽여보려고. 그냥 자살이죠. 그냥 자살행위. 넘어지지 마라. 도망가는 데 쓰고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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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저 죽이려고. 제가 죽었을까요? 아, 아까 죽었네. <laughs> 그래도 이제 거의 분위기가 달라졌죠? 킬은 이제 붉은색이 더 많은데 저희가 이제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져서 이제 막 쳐들어가는, 말릴 수 없는 상태가 됐어요. 빠, 파, 파, 파. 저 못 죽였고, 이 정도야 뭐. 아하, 죽었어요. 나르가 조금 이상하게 만들어서 좀 한번 만들면 그냥 내비둬야 되는데 자꾸 만져. 그게 가장 안 좋아요. 딱 만들고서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그걸 손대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 의견도 중요해. 근데 일단 그걸 만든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. 근데 만든 사람의 기본 뼈대를 건드려 놓는 거죠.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그 기본 뼈대 같은 거는 절대 건드린 게 아니거든요. 근데 막 그런 것까지 건들더라고요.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잘못하는 거죠. 그러니까 개발자님들의 이제 생각하고 그거 틀리니까 스타일이. 근데 그건 진짜로 아니에요. 그것도 컴퓨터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막 저걸로 한다. 이것 때문에 이제 컸죠. 쟤네들 정신적인 데미지가. 아, 여기 길까지 막아놨구만. 하일라이트 영상 이제 또 봐야겠죠? 근데 죽는 거지.
다시 하일라이트 영상 보겠습니다. 언제나 그렇듯이 하일라이트 영상은 딱 한 가지, 한 개밖에 없어요. 그쵸? 저기서 경기에서 딱 하나밖에 없죠. 한두 개밖에. 그쵸? 여러 개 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. 예, 잡으면서 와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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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우와, 아, 이거 안 끌려 살았구나. 끌렸으면 죽었는데, 그죠? 이렇게 두 명에서 뛰어 들어왔잖아요. <laughs> 진짜 멋있다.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요. 천천히 뛰어 들어온, 도망치면서, 그쵸? 으아, 더 느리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것도 안 맞았어. <laughs> 와, 야스오가 아주 잘했네요. 야, 이거 뿌리면서 영화 한 장면이네요. 확 달려들면서 하, 멈춰주고, 진이 궁 쓰고, 더 느리게 강타 쓰고, 빠, 어? 갑자기 에너지가 사는데 <laughs> 점프했지만 한 번 더 맞고, 얘는 거의 죽으려고 하고, 얘는 죽고, 빵! 죽고, 이렇게 된 거죠. 아, 멋있다. 저희 편이니까 멋진 거죠. 상대편이 좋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얘네들이 지지 친 것 같아요. 아하, 넘어지지 마라. 예. 야스오가 이런 거 타고서는 가니까 <laughs> 엄청나게 빨라. 생각보다. 저희 느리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컨트롤 잘하는 사람은 빨라요. 저 같은 사람은 느리지만. 그래서 이제 보통 속도 하나 죽고서는 끝나겠죠? 또 궁. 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, 우와, 으아, 이렇게 죽으니까, 그쵸? 이것도 한번 리플레이 해봐야겠네요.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였어. 살려줘. <laughs> 살려줘. 너 죽었어 임마. <laughs> 달려오죠? 확 써. 얘 죽이려고 잘못 쐈어. 그쵸? 제가 얘를 팍 멈춰주려고 쏘고 피하고 그 순간에 달려들어서 오고 던지고, 얘는 왜 얘가 들어가는지 모르. 그러니까 이런 자체가 잘못했죠. 이렇게 막 오고 있는데 들어온다는 자체가 너무 무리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실수가 나잖아요. 그러면 얘 막 점프해 죽으려고 <laughs> 이렇게 들어오고, 얘도 이제 뒤늦게 얘 방어해 주려고 들어온 건데 얘를 죽이려고 했겠죠. 두 개 다 노리면서 이제 우와 맞았어. 또 두 번 맞았죠. 그래서 더 느리게는 안 되네요. 빡 커져서 분노하고 빵 빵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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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 날려주고, 그리고 아 여기 빗나갔네. 와 영화의 한 장면. 와 그리고 이제 도망가 살려줘. <laughs> 막 도망가고 있어요. 그쵸? 이야 바람 날리고 붕 탈리야 빨리 빨리 빠 이렇게 됐네요. 두 개가 있었네요. 하나만 있는 줄 알았더니 두 개가 있었네. 두 개나 세 개나 똑같죠. 이렇게 확 임팩트 있는 판이 아니니까, 그쵸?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별거 없죠? 그래도 두 개라서 동영상 이제 게시할 수 있으려나? 아무튼 이렇습니다. 끝.